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삼성전자 갤럭시워치 칠. 이 스마트워치는 디자인과 성능을 모두 갖춘 완벽한 웨어러블 기기입니다. 크림 색상과 사십 밀리미터 사이즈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고 착용감도 우수해요. 특히 건강관리 기능이 뛰어나 심박수, 수면, 스트레스 모니터링까지 가능하답니다. 운동할 때는 지피에스 기능으로 경로를 정확하게 추적할 수 있어요. 블루투스 연결로 알림도 손목에서 확인 가능하니 일상생활이 훨씬 편리해질 거예요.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삼성전자 갤럭시워치 칠. 이 스마트워치는 최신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모두 갖춘 완벽한 웨어러블 기기예요. 아이피 육십팔 방수 등급 덕분에 수영할 때도 걱정 없이 착용 가능하고 건강관리 기능은 심박수부터 수면 모니터링까지 다양하게 지원해줘요. 또한 지피에스와 블루투스가 탑재되어 운동 추적도 똑똑하게 해줘서 정말 유용하답니다. 저는 이 워치를 통해 건강을 더 잘 관리하고 있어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삼성전자 갤럭시워치 칠. 이 스마트워치는 디자인과 성능 모두를 갖춘 완벽한 헬스케어 파트너입니다. 아이피 육십팔 방수방진 등급으로 수영할 때도 걱정 없고 지피에스와 블루투스 기능으로 운동 기록을 정확하게 추적할 수 있어요. 심박수, 수면, 스트레스 관리까지 지원하는 이 기기가 있다면 건강관리가 훨씬 쉬워질 거예요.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니 저처럼 만족하실 거예요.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